사전에서 우상숭배란 신 이외의 사람이나 물체를 신앙의 대상으로 숭배하는 일, 영물이나 주물을 종교적인 대상으로 삼는 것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불교의 교리를 명확하게 알지 못하는 일반인들은 불교는 무조건 우상을 숭배하는 종교라고 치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모든 절마다 불상을 모시고 그 불상에 예를 올리니 기실 일정 부분 틀린 말은 아닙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상견 중생이라고 실물을 직접 봐야 더욱 신심을 일으킵니다. 인자하고 근엄하신 모습으로 점잖게 앉아 계시는 부처님을 뵈면 저절로 고개가 숙여지면서 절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한편으론 불상이 나무로 만들어졌는지 돌로 만들어졌는지 금박을 입혔는지 은박을 입혔는지 혹은 잘생겼는지 못생겼는지 큰지 작은지 형상에 따라 믿음의 크기도 달라지는 것이 중생의 마음일 것입니다. 처음 불교가 태동했을 때에는 불상을 조성하지 않았습니다. 부처님께서 돌아가시고 나서 몇백 년이 지날 때까지도 불상 건립은 없었으나 간다라 미술이 전파되면서 비로소 불상의 형태를 갖추게 되었습니다. 그 전에는 부처님의 사리를 모시는 부도탑만 존재했었습니다. 유일신을 믿는 기독교에서 우상숭배는 철저하게 금기시합니다. 나무나 돌, 금은 보석으로 어떤 형상을 조각하거나 틀에 부어 만들지 말고 섬기지도 말며 그들에게 절하지 말라고 가르칩니다. 그리고 산신, 용왕신 등 무형의 여러 신들이나 조상신들도 결코 섬기지 말 것이며 하늘에 있는 해와 달도 별들에 대해서도 절대 섬기지 말라고 강조합니다. 성경 곳곳에 우상숭배를 하지 못하도록 강제하는 글귀들이 수없이 존재하며 우상숭배를 저지른 사람들에게 잔혹한 형벌을 내린 사실을 적시하고 있습니다. 오직 유일신인 하나님 이외에 어떠한 대상에게도 경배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에게 존경을 받는 인물이거나 최고의 인기를 끌고 있는 유명 연예인이나 스포츠 스타, 교황도 우상일 수 있다고 설교합니다. 그러한 가운데 십자가를 내걸거나 성모상이나 예수상을 설치하고 예를 올리는 행위가 우상 숭배인지 아닌지에 대하여 스스로 논란에 봉착하기도 합니다. 이슬람교는 더 철저하게 우상 숭배를 배격하는데 기본적으로 동상을 세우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하며 굳이 건립할 때는 머리를 만들지 않으며 성인의 모습을 그려도 얼굴을 그려넣지 않는다고 합니다. 심지어는 이슬람 사원인 모스크도 우상이므로 없애야 한다고 주장하는 신학자도 있을 정도라고 합니다. 자신들의 종교 집단에서 우상 숭배가 위법한 행위임을 천명하고 따르는 것이야 남들이 뭐라고 할 것이 없지만 일부 과격한 교리를 표방하는 종교단체에서는 거기에서 한참 벗어나 다른 종교에 대한 간섭과 횡포와 공격을 일삼습니다.
우상숭배를 한다고 단군상의 목을 잘라버리거나 불당에 소변을 보고 낙서를 하거나 심지어 불을 지르기도 합니다. 모든 땅은 하나님의 소유라면서 땅밟기라는 이름으로 각종 사찰을 능욕합니다. 대대로 불교를 숭상하는 나라에 가서는 법당을 점거한 채 서로 손을 잡고 찬송가를 부르는 천인 공노할 행위를 저지르기도 합니다. 남의 문화나 종교에 대한 존중이나 배려는 한치도 없이 오로지 자신들의 종교만을 내세우는 안하무인의 파렴치한 사람들이 있다는 것에 경악을 금치 못합니다. 인식이 낮아도 너무 낮은 감이 있습니다. 이러한 행위들이 반발만 초래할 뿐 우호적이고 긍정적인 생각은 털끝만큼도 이끌어내지 못하는 것을 왜 모르는 것일까요? 정말 제대로 궁금해지는 대목입니다. 불교에서 불상을 설치하는 것은 처음 불교에 입문하는 사람들을 위한 방편일 뿐 불교의 진정한 가르침은 아닙니다. 불교의 세 가지 중요한 가르침인 삼법인 가운데 하나인 제행무상은 형상을 가진 모든 물체는 영원성이 없다는 것으로 불상은 고사하고 우주마저도 언젠가 소멸해버릴 것이라고 설파합니다. 또한 석가모니 부처님은 천백억의 수많은 화신 가운데 한 분일 뿐 진불이 아닙니다. 그저 중생구제를 위하여 방편으로 인간의 몸을 빌려 이 세상에 오신 한낱 허깨비일 뿐입니다. 진짜가 아닌 분의 가짜 형상에 우리가 예를 올리는 것은 그분이 어떠한 고행을 거쳐 부처가 되었으며 깨닫고 나서 중생구제를 위해 어떻게 했는지 그 위대함을 되새기고 기리면서 그분이 가신 길을 따르고자 함일 뿐 불상 자체가 경배 대상은 아닌 것입니다. 금강경에는 야기색견아 이음성구와 시인행사도 불능견 여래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형상이나 음성은 진리가 아니므로 거기에 매달려 도를 구한다면 영원히 깨닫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이처럼 불교 경전에는 형상이 있는 것은 모두 헛된 것임을 명백히 밝히고 있습니다. 수많은 경전이 우상숭배가 허황된 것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을 직접 들은 사람들이 적어지고 경전의 중요성이 강조되던 시기가 지나면서 점점 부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게 되고 어리석은 중생들은 뭔가 형상이 있어야만 신심을 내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하근기의 상견 중생을 위하여 부처상을 조성하게 되었는데 이것은 불교의 또 다른 자비심의 발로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중생으로 하여금 불상이라는 눈에 보이는 형상으로서 우선 잠시 의지처가 되어주다가 서서히 진정한 깨달음의 세계로 인도하시려 하시는 단계별 학습의 하나인 것입니다.